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저는 이제 퇴근을 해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고요. 산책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고 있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정확하게 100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예, 다들 축하의 박수. <laughs> 예, 지금까지 이제 100일이 되었고요. 오늘 저 100일을 기념해서 이제까지 제가 100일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느꼈던 생각들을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유튜브를 찍게 된 목적, 그리고 현장 개요라고 하죠. 현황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느낀 점, 네, 그 세 가지를 그렇게 말씀드릴 건데요. 원래 목적이 먼저 가야 되지만 저 유튜브 지금 현재까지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총 20명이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올린 영상은 총 53개입니다. 오늘 조회수를 조회해 보니까 2535회가 총 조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 아니, 영상 수로 나눠 보니까 영상당 평균 47.8회를 조회를 하셨더라고요. 평균 한 48회쯤 되죠. 네. 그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게, 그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찍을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까지 현장에서 일하면서 이제 느끼게 된 이제 재밌는 영상들, 이제 벚꽃나무, 벚꽃가루 불태우는 것부터 이제 벚꽃이라니 버드나무 꽃가루 불태우는 것부터 시작했는데, 그래서 뭐 게임 영상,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 퇴근해서 느낀 점, 뭐 여러 가지들, 그리고 예전에 제가 공부했던 뭐 기초과학들, 뭐 그런 것들을 올렸는데 여러 가지 주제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주말에 뭐 시골 밭에 가서 풀 베는 거, 뭐 그런 영상도 올렸고요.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올렸는데 좀 복잡하게 올렸죠. <laughs> 예, 난잡하게 올렸는데 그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았던 게 뭐냐면 시골 밭에서 풀 베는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189회가 조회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2위가 역시 풀밭에 가서 풀 베는 거 조회수가 2위더라고요. 3위는 뭐냐? 예, 게임 영상입니다. 예, 포켓몬고 가오레 게임. 그때 한참 가오레가 인기 있을 때 올리니까 그게 조회수가 3위였고요. 조회수 4위가 역시 포켓몬고 게임입니다. 그리고 5위부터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아까 본 것 같은데, 제임스 웹이 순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최근에 찍었는데 아무래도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굉장히 허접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좀 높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거의 뭐 100회가 넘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영상을 제가 그렇게 조회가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거는, 찍게 된 거는 가장 큰 것이 첫 번째 이유가 그 아들 녀석이 먼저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 그 아들 녀석의 유튜브에 대한 모니터링입니다. 저는 아들 녀석이 유튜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는 사람인데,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아들 녀석이 찍는 유튜브에 대해서는 일체의 그 간섭이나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뭐 조그만 도움이나 조그만 간섭은 하는데, 안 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모니터링만 하죠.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목적이고, 뭐 찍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제 개인의 기록입니다. 예전에는 뭐 일기장에다가 뭐 생각들을 적고 기록을 해놨는데, 일기를 안 쓴 지는 한참 되었고요. 그리고 이 생각을 기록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굉장히 경상도 말로 좀 쭈글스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찍지 않는데 그나마 유튜브를 하니까 이렇게 자주 찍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참여자입니다. 유튜브의 참여자로서의 역할. 이게 유튜브가 굉장히 많은 분야에 재밌는데 이게 또 참여함으로써 느끼는 또 재미들이 있습니다. 가령 이제 제가 올렸던 주제가 올려놓으면 이제 그런 알고리즘 타고 더 잘 찍은 영상이 올라온다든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죠. 이게 또 이렇게 참여한다는 느낌이죠. 참여, 이 유튜브에 참여함으로써 느끼게 되고 찾아가는 재미가 세 번째입니다. 원래 유튜브의 가장 큰 목적이 상업 목적인데 저는 0.1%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0.00001% 정도는 <laughs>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상업적 목적은 거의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원래 그게 가장 큰 목적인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보고 제가 직접 하다 보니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야, 이게 정말 이 우주상에 우주만큼 넓고 무한한 게 있냐라고 이렇게 해봤을 때, 해봤을 때 하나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유튜버 우주만큼이나 넓고 넓고 우주만큼이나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주제들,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기본적으로 해서 뭐 노래, 각종 챌린지, 뭐 정말 많죠. 드라마, 뭐 스포츠, 정말 많은 분야의 많은 전문가들과 혹은 해박하거나 아니면은 정말 다양한 분야를 찍고 있더라고요. 정말 예, 많은 부분들을 찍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저 잠깐 뒤에 이제 사람들이 지나가서 조금 이제 자리를 좀 비켜줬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유튜브는 정말 넓고 다양하다. 네, 그걸 느꼈습니다. 정말 우주가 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넓고 무한한데 유튜브도 우주만큼이나 상상을 초월할 만큼 무한하고 예, 넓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전문적일 수도 있고 전문적이긴 않지만 박식하면 되는데 제가 그렇게 박식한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제가 또 그렇게 또 전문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아침에 출근하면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또 해 떨어지면 퇴근해서 이렇게 또 산책하는 이런 평범한 그냥 일상을 보내는 사람의 그냥 평범한 유튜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100일 기념해서 예, 영상을 마치겠고요. 아, 그 이야기 빠뜨릴 뻔했네. 오늘 저 100일 기념해 가지고 제가 이제 자막도 좀 넣고 조금 이제 좀 기술적으로 좀 업그레이드 되고 세련된 모습을 좀 보이려고 했는데 좀 바빴습니다. <laughs> 예, 바쁘다 보니까 그냥 오늘 그냥 기념하는 의미에서 영상만 하나 그냥 이렇게 찍고 말겠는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네, 이상으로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